그러니까 음, 십오 호예요. 십오 호. 여러분 이거 예, 예, 굉장히 저희 예, 여기에 있는 기사는 다 우리 예, 다른 기사가 없어요.
아니지.
다른 데서는 기사가 없어가지고 쓸 게 없어서 막 이렇게 위탁받아가지고 기사를 쓰는데 우리 이거 전체 백 퍼센트 다 저희가 발로 뛰어서 쓴 기사예요.
음,
그래서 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어, 목사님들께서 저희, 예, 저희를 찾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심지어, 어, 제가 속해 있는 단체, 단체인데 작년 한 해 동안 기사 모아놓은 걸 가지고, 어, 소책자, 홍보용 소책자를 만들었어요.
음,
그걸 보니까 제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아, 이렇게도 쓰이는구나. 그리고 요번에도 이제 부활절 예배를 많이 이렇게 각 도시마다 했는데 이 저희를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기사가 내용이 충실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글을 보냐고. 예, 그냥 글씨 많이 안 놓지 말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안 그랬어요. 어, 어떤 행사를 하거나 그러면 뭐 중간에 오거나 또는 끝날 무렵에 와서 뭐 취재하는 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일찍 가서 끝날 때까지, 어, 다 이렇게 하니까 그걸 가지고 와서 거의 그대로 일지 쓰다시피 회의록 쓰다시피 이렇게 기사를 다뤄주니까, 어, 이것이 어느 단체에서는 하나의 회의록과도 같은, 그리고 이게 모이고 모이니까, 어, 하나의, 어, 앨범류 역사 이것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인천 지역만 해도 이런 행사 책자나 이런 거 할 때 저희 사진이 거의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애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에녹 타임즈 많이 우리 오신 분들께서 홍보해 주시고요. 인천에서 유일하게 지면신문을 찍어내는 신문은 저희 신문밖에 없어요.
음, 에녹, 에녹,
저희 신문은 이제 온라인, 어, 신문과 지면신문 두 개를 이제 허-, 허가를 내서, 예, 찍고 있는데, 온라인 요즘은 이제 비용이 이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온라인 신문으로 많이 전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천에서도 이 인천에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 다음에, 어, 기독교 인구가 꽤 돼요. 복음의 관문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천에 우리 신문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전철간에서도 타고 가면서 보기 좋으라고 제가 일부러, 일부러 타블로이드 판이라 그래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좀 이제, 어, 지역정보신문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낯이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유럽이나 뭐 이런 서구 사회에서는 대부분 신문이 다 이런 식이에요. 그, 그런 거 아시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온라인 판도 기도, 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에녹부흥 티비가 요번에, 어, 계정이 삭제됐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보니까, 어, 저희가 십 년 정도, 십 년 이상 그, 그걸 운영했는데 일방적으로 삭정이, 삭제가 됐어요. 그 보면, 어, 뭐, 제가 여러 이제 취재를 하다 보니까, 어, 뭐, 거기에는 뭐, 신천지 이단들도 있고, 이단 취재한 것도 있고, 또, 어, 예민한 부분들 이렇게 취재한 것도 있어요. 영상도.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싫겠죠. 그 보니까 이제 막 계속해서 신고가 들어갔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이렇게 또, 어, 계정이 삭제돼서, 어, 좀 안타까운데, 그렇지만, 어, 럼블이라고 하는, 어, 유튜브가 미국 거 아닙니까? 근데 럼블은 캐나다 거예요. 그 캐나다인데 유튜브보다, 어, 개인의 이런, 음, 그 자유가 보장된 가상공간에서의 그 더 보장이 됐어요. 그래서, 어, 거기에는 이제 보수적인, 어, 사람들, 또 트럼프 대통령이 그쪽으로 옮겨가가지고 많이 이제, 어, 알려지게 됐는데, 그런 부분을 여러, 어, 아시고 우리가 이제 주 채널은 럼블에서 우리가 이제 활동합니다. 그래서 그 삼 년 전에 만들어 놓고 활동을 안 했는, 그 채널을 잘 활용을 안 했는데, 요번에 이렇게 되면서, 어, 뭐, 에녹부흥 티비뿐만 아니라 에녹부흥 타임즈도 일전에 한 번 더 폭파됐어요. 계정 삭제된다는 걸 은어로 이제 폭파된다 이러는데, 소위 말해서 이제 거의 대부분 우파 방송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어, 폭파를 당합니다.
폭파.
근데 저희는 뭐 정치적인 어떤 저기 때문에 그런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무슨 신고가 들어갔는데 보니까 얼토당토하는 신고 내용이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이제 삭제를, 예, 계정 삭제를 됐어요. 그래서, 어, 어, 우리 에녹부흥 티비 왜 안 떠요? 안 떠요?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럼블을 저희가 이제 잘 이렇게 활용하는데, 럼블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럼블의 그 주 채널이다. 주 채널로 럼블을 활용한다라고 하는 거, 유튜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꼭 기억하시고.
아, 유, 어, 럼블에 케이디피 공구이공을 치시면 그 검색창에 럼블로 들어가셔서 케이디피 공구이공을 치시면 바로 저희, 어, 영상이 우르르 뜹니다. <laughs> 그래서 삼 년 동안 좀 모아놓은 게 있는데 그걸 보시고 계속해서 거기에 실시간하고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찬양제는, 어, 어, 유튜브 에녹 타임즈, 아, 에, 등불교회, 등불교회 그, 그래서 실시간 나가고 있고요. 나중에 녹화된 걸 럼블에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